저희 둘이 9년 동안 커플링이 없거든요.
어, 어.
근데 민수가 자기는 어차피 비싼 거를 끼고 다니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가짜를 하고 싶다는 거 아니, 가짜가 아니라 그거 뭐죠? 브랜드 없는 거. 그러니까 이름 없는 거.
이름 없는 거. 이름 없는 거.
이름 없는 거 그냥 이렇게 이름 없는 거. 근데 저는 처음 하는 거를 그래도 브랜드 있는 걸 하고 싶은 거예요.
맞아.
이거 되게 공감되겠다.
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라라 거는 내가 어떤 거든 너 이거
남자 입장, 여자 입장.
아, 진짜 나랑 닮았다.
저건 나도.
왜 자꾸 숟가락들을 얹어요?
아, 내가 저러거든 진짜.
우리 민수 씨가 지금
힘들게 자랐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게 좋아. 예를 들면 수수하고 좀 경제적이고 이런 게 좀 배어 근데 라라도 그게 배어 있거든요.
가성비의 왕.
근데 라라는 내가 그렇게 하고 이 고생을 했으니까 이거는 좀 이렇게 하자인데 저는 그 라이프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아, 여기에 이 돈을 쓴다고가 excuse가 안 되는 거지.
1,500원 말.
그런 것들이 좀 많은 거지.
가난이 몸을 기억해.
아, 너무 기억해서.
몸이 가난을 기억해, 맞지?
몸이 가난을
너무
그거는 안
기억해.
안쓰럽다. 저 봐봐, 가난이란 단어 쓰잖아.
기억해야 되는데 기억할 때는 많이 미안하죠. 그럴 때.
나도 저래. 자기한테는 인색해. 이게 어렵게 살아서 그래.
약간 그래요, 민수가. 예.
라라를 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만 난 자기한테 써본 적이 별로 없는 인색한 마음이 있는 친구야. 그렇게 착한.
아, 나 지금 눈물 날 뻔했는데 속 들어갔어요.
그러니까 뭐래 그랬어.
왜 뭐라고? 제가 지금 선배 얘기 듣고 어떻게 민수 불쌍해 이러고 있는데.
이걸
아유 정말.
아, 누구?
아니 서로 같이 해주면 돼요. 내가 민수 씨 거 계산해줄 테니까 민수니까 내 거 해서 커플링으로 하면.
그래. 그러면 아마 그리고 뭐 잊어먹는다 그랬잖아.
맞아.